네, 세 번째 책은 신영복 선생님의 담론입니다. 읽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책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천천히 한번 나눠보죠. 개인적으로는 이 담론이라는 책이 와닿는 부분이 많은데요. 이 책을 소개하다 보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이 정말 신세대에게 적절할까? 신세대들이 이 책을 봤을 때 어떤 느낌으로 와닿을까? 어쩌면 조금은 나이가 있는 한 30대 후반이나 40대 중반 정도? 그 정도의 나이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울릴 것 같은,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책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약간 먼저 들었어요. 무게감이 좀 있는, 그래서 좀 캐주얼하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자유로운 걸 좋아하는 신세대들에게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그 다음에 약간 고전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오히려 조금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그래서 신세대하고는 좀 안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살짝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독서 토론도 저번 주에 했었는데요. 너무 좋은 즐거운 책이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 책을 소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이 책을 썼던 분이 이제 신영복 선생님인데요. 지금은 돌아가셨죠. 돌아가셨는데 신영복 선생님에 대해서 얘기하면 할 얘기가 좀 많은데요. 이분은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하셨고요. 그 다음에 1968년에 통일혁명당 사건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통일혁명당 사건으로 인해서 무기징역을 받으셨죠. 사형수로 됐다가 무기징역으로 받으셨는데, 그리고 나서 한 20년 정도 복역을 하셨죠. 그리고 나서 1988년 광복절 특별 가석방으로 출소를 하신 다음에 다시 성공회에 가셔서 성공회 사회과학부에 가서 이제 교수를 쭉 하셨던 분인데요. 그렇게 쭉 이렇게 해오시면서 쓰셨던 마지막 강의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온 책이 담론이라는 책입니다. 이 담론이라는 책에 대해서는 내용이 워낙 방대하기도 하고 오랫동안 이제 강의를 했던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짧은 시간 안에 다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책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점검하거나 할 게 아니고요. 좀 이제 마음에 들었던 그런 책들, 그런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까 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좀 개괄적이고, 그 다음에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그 주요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보는 정도의 이야기로 진행할 거고요. 전체적인 흐름들은 좀 이제 잡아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이 책에서 참 좋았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그 부분들을 좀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전체 흐름들을 이야기하고, 왜 이 책을 읽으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추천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일단 목차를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이 자료는 지금 전체적으로 책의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제가 다 작업을 했던 거라서, 그러니까 이북 있죠? 전자 도서 같은 그런 거라서 보시면서 필요한 것들만. 여기에 보면은 앞에 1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2부가 있는데, 1부하고 2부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1부는 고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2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인간의 이해와 자기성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진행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는 것처럼 신영복 선생님은 제일 앞에 나온 내용 중에서 1강, 1장이죠. 가장 먼 여행. 첫 번째 이야기가 가장 먼 여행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먼 여행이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서 미국까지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뭐 남극, 아프리카, 뭐 어디가 가장 큰 여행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신영복 선생님이 말하는 가장 먼 여행은요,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여행을 가장 먼 여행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이제 결국은 이제 이 강의 모든 전체 내용이 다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사람과 삶에 관한 인문학적인 담론이라고 좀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을 보면서 첫 부분인 가장 먼 여행 이 파트를 하면서 제가 조금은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봤던 부분 중에 뭐냐면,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렇게 강의 상한이 공감입니다. 이렇게. 이분이 이제 대학 교수란 말이에요. 계속 대학 교수님이신데, 교수님으로 실제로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가르치다 보면 욕심이라는 게 있죠. 아니면 목표라는 것이 있을 수 있겠죠.
내가 이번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얼만큼의 어떤 것까지 이해를 시키거나 전달하고 싶다라고 하는 욕심이나 목표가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은 강의의 최상한선, 내가 강의를 정말 잘 했다면 학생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겠는가 라고 했을 때 공감을 얻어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분은 뭔가를 가르친다 안 가르친다 그런 개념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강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결국은 서로 공감을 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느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15페이지 보면 15페이지를 보면 15페이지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보면요. 계몽주의 프레임을 허물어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이 계몽주의 프레임이라는 게 뭔지를 한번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분이 얘기하는 계몽주의 프레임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더 나은 사람이 못한 사람을 가르치는, 위에서 아래로 흘러가는, 많은 걸 아는 사람들이 뭔가 부족한 사람을 가르치는 그런 개념의 생각을 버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이제 그렇기 때문에 먼저 계몽주의 프레임을 허물어야 합니다. 계몽주의는 상상력을 봉쇄하는 노인 권력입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갖고 있는 생각을 그대로 주입시키는 그 노인 권력, 오래된 권력이라는 거죠. 생생불식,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온고보다 창신이 여러분의 본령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것을 그대로 답습하는 게 아니라 결국 새로운 창의적인, 상의롭고 새롭게 만들어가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이 공부하는, 강의를 듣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음가짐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강의라는 프레임도 허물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참 독특한 생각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강의라고 하는 것이 결국 함께 하는 거다. 뜨겁게 하는 뜨거운 공감의 공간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공부라는 것을 이제 정의를 어떻게 하시냐면, 공부라는 것은 삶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일하는 것 자체가 공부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는 것처럼요, 공부는 살아가는 것 자체다 라고 얘기를 하시죠. 18페이지에. 그래서 옛날에는 공부를 구도라고 했다. 돌을 닦는 거다 라고 얘기를 설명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부를 왜 하는지 이것저것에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요. 19페이지에 나오는데 같이 읽어보면서 시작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고전 공부는 먼저 텍스트를 읽고 다음 그 텍스트의 필자를 읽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독자 자신을 읽는 삼독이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텍스트를 뛰어넘고 자신을 뛰어넘는 탈문맥, 말 그대로 이해하지 말고 우리의 삶의 하나의 흐름들을 뛰어넘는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그런 것이어야 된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여기 밑에 보면 이제 또 같은 이야기를 다르게 또 표현하시는데요. 여기 보면 갇혀있는 완고한 인식틀을 깨뜨리는 것이 공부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갇혀있는 완고한 틀, 인식. 우리가 아, 이건 이런 거고 이건 이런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깨 부수는 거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20페이지에서 공부는 머리에서 가슴으로 하는 애정과 공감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공부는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것이며 가슴에서 끝나는 여행이 아니라 가슴에서 발까지의 여행입니다. 아, 머리에서 가슴으로 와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슴에 다시 발로 내려가는 그런 것이 바로 공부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자, 이제 한번 우리 지금까지 얘기했던 얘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신영복 선생님은 그러면 강의라는 걸 어떻게 정의하는 거죠? 많이 아는 사람, 권력자가 뭔가를 모르는 어떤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라 서로 공감하는 거죠. 서로 공감하고 서로 이해하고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상대도 알아듣고, 그래서 그 사람이 갖고 있던 어떤 그릇, 그림들, 틀을 깨는 거죠. 그래서 계몽주의 프레임이 가장 위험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 틀을 가지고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창의적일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제지간이 아니라 사우지간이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죠. 가르치긴 하지만, 전달해주긴 하지만 그게 서로의 공감을 형성해야 되는 거고, 그 서로 공감하는 것으로 인하여 그 사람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와 닿아야 되고, 그것이 새로운 창조의 과정이어야 되고, 그래서 그 새로운 창조의 과정이 기존에 자신이 갖고 있던 틀을 깨고 행동으로 보여줌으로써 발로 가는 거죠. 가슴에 다시 발로 가고, 그렇게 해서 삶이 계속 창조적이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그 만들어낸 것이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가르침을 준 그 사람과 또 같이 공유하고 공감하고, 그래서 사제지간이 아니라 사우지간이라는 말이 더 적절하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함께 가는 거죠. 함께 가는 거.
기존에 갖고 있던 생각을 깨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또 같이 공유함으로써 함께 성장하고 함께 가는 것. 그게 강의의 목적이고, 그리고 결국 그게 머나먼 여행인 거죠. 95페이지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귀소불욕 물시어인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자기가 원치 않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지 마라. 네, 좋은 얘기죠. 근데 이제 재밌는 얘기라는 게, 신영복 선생님이 귀곡자라는 사람을 자꾸 등장시켜요. 여기 나온 귀곡자. 네, 이 귀곡자라는 분을 자꾸 등장시키는데, 이 귀곡자라고 하는 사람은 내가 원치 않는 것을 베풀지 말아야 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원치 않는 것을 그에게 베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내 같은 말처럼 보이잖아요. 공자가 얘기할 때는 자기가 원치 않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베풀지 마라 얘기했고, 귀곡자는 내가 원치 않는 것을 베풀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원치 않는 것을 그에게 베풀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차이가 뭘까요? 공자가 지적을 받는 건 뭐냐면요, 자기중심이라는 거죠. 나와 너가 있을 때 너를 중심으로 너를 위한 배려가 아니라 내 입장에서 내가 그런 소리를 듣지 않고 그런 대우를 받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한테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어이, 재밌었어요. 저는 아주 재밌게 들었습니다. 좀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거죠. 결국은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귀곡자는 상대를 먼저 생각해서 상대방이 원치 않으면 그렇게 하지 마 라고 얘기하는 거고, 공자는 내가 원치 않는 걸 상대방한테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한 거죠. 이게 출발점이 좀 달라요. 뭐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공자가 나중에 욕을 먹는다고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바로 비판을 받는다고 하는 게 바로 그거죠. 여기 나오는 공자의 유아론. 그러니까 결국 자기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가 그런 대우를 받지 않기 위해서 상대한테 그렇지 않는 거죠. 그런데 귀곡자는 상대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작은 차이 같은데 굉장히 큰 차이인 거죠. 네. 그 다음에 또 재밌게 읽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맹자 이야기였는데요. 맹자에게 그 119페이지 나오네요. 화살과 방패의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이 화살과 방패 이야기 중에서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보고 나서 얘기할게요.
화살 만드는 사람은 그 화살이 사람을 상하게 하지 않을까봐 근심하고, 반대로 방패 만드는 사람은 사람이 상할까봐 근심한다. 그러나 화살 만드는 사람은 하는 일이 그래서 그런 것이지 사람 자체가 어찌 불인, 뭐 어질 인자를 쓰고 있죠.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막 나쁘겠느냐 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이제 또 관 짜는 사람 얘기도 해요. 관을 짜서 팔아 생계 생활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죽지 않을까봐 근심합니다. 맹자는 이것을 인간성과는 관계없는 사회적 조건으로 이해합니다. 아, 이게 맹자가 훌륭해요. 네. 이건 인간성과 관계없는 사회적 조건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그 상황에 있으니까 그 상황에서 그냥 그러한 거. 그냥 사회적 조건이라는 거죠. 그럼 만약에 사람이 죽지 않으면 굶어 죽는 거잖아요. 관을 짜서 파는 것도 생활인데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술불가불신이라고 합니다. 술이란 직업이나 생업을 뜻합니다. 생업을 신중하게 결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개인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그 개인이 처한 사회적 조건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승인합니다. 맹자의 사회적 관점입니다. 이거를 읽고서는 조금 생각이 좀 많았어요. 뭐 당연한 이야기로 받아들여지긴 하지만 저는 맹자가 이런 얘기를 한지를 몰랐었거든요. 맹자가 굉장히 좀 현실적인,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그리고 이제 많은 내용 중에 또 하나 이제 제가 좀 와닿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똘레랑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한번 봐보죠. 231페이지. 231페이지에 똘레랑스에 대한 얘기. 똘레랑스는 프랑스어로 그 관용이라는 표현이에요. 뭐 영어로면 toleration 정도겠지만 영어로는 toleration이지만 프랑스어로는 똘레랑스라고 해서 이거는 가진 자의 여유 같은 건데 가진 자가 갖지 못하는 자에 대한 배려, 관용 뭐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는 거죠. 나는 그런 자격이 충분히 주어지고 자격이 충분히 있고 그 다음에 그럴 권력과 권한이 있음에도 있지만 상대방이 없을 때 그걸 허용해 주는 거죠. 그걸 똘레랑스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일단 한번 읽고 나서 이야기해보죠. 근대 사회의 최고 수준을 보여줍니다. 뭐가? 똘레랑스가. 그러나 차이와 다양성은 그것을 존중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어야 합니다. 나는 그 집, 그림 앞에 앉아서 나 자신의 변화를 결심합니다. 창백한 관념상을 청산하고 건강한 노동품성을 키워가리라는 결심을 합니다. 차이는 자기 변화로 이어지는 또 하나의 출발이어야 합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그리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슴에서 발로 가는 머나먼 여행이 되는 거겠죠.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그림을 그리는 이야기를 해요. 집을 그리는데 집을 지는 목수가 그림을 그리는데 기초부터 그리더래요. 그래서 깜짝 놀랐답니다. 자기는 그림을 위에 지붕부터 그리는데 이 사람은 집을 짓는 것처럼 기초석을 깔고 그 다음에 기둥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서 위로 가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쭉 올라가면서 결국은 집을 완성해 가더라는 거죠. 자기는 실제로 지어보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들어서 배워서 글로 배워서 집을 위에서부터 짓는데 실제로 그걸 짓는 그 사람은 기초석부터 집을 짓는 것처럼 이렇게 그려 나가더라는 거죠. 차이. 이 차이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차이는 공존의 대상이 아니라 감사의 대상이어야 하고 학습의 교본이어야 하고 변화의 시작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유목주의입니다. 들뢰즈 가타리의 노마디즘입니다. 이 유목주의가 바로 탈근대의 철학적 주제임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똘레랑스는 은폐된 패권 논리입니다. 이 관용이라고는 똘레랑스가 은폐된 패권 논리래요. 그러니까 아닌 척하는, 그하지만 권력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논리라는 거죠. 관용과 똘레랑스는 결국 타자를 바깥에 세워두는 것입니다. 타자가 언젠가 동화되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강자의 여유, 강자의 여유이기는 하지만 자기 변화에 이어지는 탈주와 노마디즘은 아닙니다. 이게 말이 좀 이상하죠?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겁니다.
여기 그 들뢰즈하고 가타리가 얘기하는 노마디즘 어떤 거냐면요. 똘레랑스하고 내가 같은 맥락을 갖고 있긴 한데, 내가 권한을 갖고 있는 주권자예요. 내가 권력자란 말이죠. 나에게 권력이 있고 나에게 그만큼의 권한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없어. 근데 이 사람을 나와 동일하게 만들어주는 건 좋아요. 하지만 이 똘레랑스와 관용이라고 하는 개념들은 어떤 거냐면 그 사람들과 선을 긋더라는 거죠. 선을 그어요. 선을 그어놓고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패권주의적으로 내가 권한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가는 게 아니라 선을 긋고 이 사람이 내 수준까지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내 문화적 수준, 경제적 수준, 모든 내 수준까지 끌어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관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이 은폐되어진 패권 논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들뢰즈나 가타리가 얘기하는, 들뢰즈와 가타리가 같이 이제 보통 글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들뢰즈 가타리가 같이 집필한 것들이 많은데, 노마디즘이라고 하는 것은 유목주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계가 여러 나라가 있어요. 여러 나라가 있는데 여기에서 있던 사람이 다른 데로 가면 이 사람은 그쪽 가면 떠돌아야 되는 거고 이방인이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이방인을, 야, 너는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들어왔으니까 너는 들어와서 빨리 적응해. 적응할 때까지 내가 기다려줄게. 아니면 외국인들 오면은 그냥 봐줄게 내가. 내가 이 정도 내가 괜찮은 사람이거든? 아니면 내가 이 정도 괜찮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가 배려하는 셈치고 나의 은혜, 관용을 너한테 베풀어 줄게. 위에 있는 거죠. 아래에 있는, 같이 이렇게 나란히서 무언가를 인간 대 인간으로서, 인간 대 인간으로서 서로 뭔가를 대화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위에 있는 거죠. 은폐된 패권주의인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을 내려보는 거죠. 그러면서 야, 너 부족하지만 너 여기서 잘 할 때까지 내가 봐줄게. 그러면서 늘 위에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 위에 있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여기 들뢰즈나 가타리는 그런 것이 아니다. 유목주의는 온 그 사람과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관용을 베풀어야 되고 함께 살아야 되고 무언가를 함께 만들어가는 어떤 것이어야 된다. 그게 노마디즘이죠. 유목주의. 이건 나중에 그 들뢰즈나 가타리의 노마디즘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이런 것처럼 이렇게 큰 제가 이제 느꼈던 중요한 것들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나누는데요.
이 신영복 선생님의 이 담론이라고 하는 책은요. 책은 이건 정말 귀한 것 같아요. 좋은 책이고, 그 다음에 보셔서 이거를 뭐 급하게 빨리빨리 읽어 나갈 책이 아니고요. 천천히 깊이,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한 번씩 훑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많은 몰랐던 내용들이 좀 있죠. 새롭게 알게 되는 그런 내용들도 있고요. 그래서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꼭 천천히, 약간 두껍긴 해요. 이만큼 두꺼우니까 좀 두껍긴 하죠. 두껍긴 한데 읽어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좋고 그 다음에 그만큼 매력적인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우리에게 선물같이 남기고 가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담론, 신영복의 마지막 강의라고 되어 있는 이 담론, 신영복 선생님의 책을 소개를 했습니다. 앞으로 또 즐겁게 또 독서 함께 나누고 이야기 나눌게요. 감사합니다.